안녕하세요. 11살, 8살, 3살 쌍둥이를 키우고 있는 아들넷엄마입니다. 아이들이 많이 뛰어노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서 학원보다는 여기저기 놀러 다니는 게 바쁜 사형제지만 독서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다양한 분야를 익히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 매달마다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개똥이네놀이터 어린이 잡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목차를 보시면 다양한 분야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좋았던 부분 첫 번째는 작가님과 직접 만화를 만들어 보는 기회를 아이들에게 줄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직접 그린 그림으로 표지를 만든다는 점도 너무 좋았습니다. 책은 다양하게 사거나 빌려서 읽을 수 있지만 이런 경험은 개똥이네놀이터 잡지에서만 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아이들이 크면서 점점 하고 싶은 것이 사라진다고 하는데 이런 경험을 통해서 좀 더 다양한 직업이 있다는 것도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첫째는 처음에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만 골라서 읽기도 했는데 나중에 다른 분야도 휘리릭 간단히 읽어보더라고요. 매달마다 간단한 만들기 부록도 있는데 초등학교 2학년 둘째가 신난다며 얼른 가져가서 만드네요.
이렇게 붙이는 거야? 이렇게.
어떻게 붙이는 거지?
지호가 만들었어? 얘 이름이 뭐였어?
디플로도쿠스.
디플로도쿠스?
두 개의 기둥 분류.
부모님들을 위한 얇은 책도 한 권씩 옵니다. 정보가 많이 들어있어서 매달 꾸준히 읽다 보면 책 한 권 읽은 것보다 많은 정보를 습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았던 부분은 매달 새로운 책을 소개해주는 부분이었습니다. 지금 개똥이네놀이터 정기구독 선물 큰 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정기구독 신청 링크는 상세 페이지에 적어두었으니 참고하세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